만들었는데요. 원래 만드는 법을 같이 찍으려 했는데 제가 폰 저장 공간이 없어서. 오, 바닥에다 하고 이렇게 본 다음에 반짝이를 넣을 거예요. 왜 한꺼번에 안 넣었냐면 실패될 수도 있으니까 반짝이가 아까워서요.
이게 반짝이입니다. 이제 손에 안 묻나요?
네, 안 묻어요. 봐봐요. 그다음에
약간 보면 핑크빛이 나는데
핑크빛이 잘 안 나요. 근데 좀 나긴 나요.
카메라에서는 안 날 거예요, 아마도.
맞아요.
핑크빛이 원래 나거든요.
오이씨, 또 손에 묻는 것 같아요.
이제 이 모래 같은 반짝이를 넣을 거예요.
야, 거미줄! 거미줄! 거미줄이다.
꺄! 이제 반짝이를 넣어볼까요? 어이구, 언니 옷이 자꾸 가리네요.
아, 미안해요.
자, 이제 반짝이를 넣어봅시다.
오!
아, 반짝이를 좀 넣어.
잠시만요. 제 손이요. 잠시만 멈춰주세요.
셋.
네, 이제. 아, 너무 가깝잖아.
알겠어.
여기에 반짝이.
어머, 언니가 옷으로 좀 가지고 마.
오, 대박, 대박.
진짜 탱글탱글하고요.
부드러워요. 근데, 아휴, 씨.
슈딩젤을 안 넣었는데. 이제 생모래 같은 반짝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
반짝이는 좀 많이, 반짝이 조금 있어요.
약간 반짝이 같은 거.
여기에 이렇게 생겼어요. 보이나요?
이걸로 이렇게 보이나요?
보이나요? 보이나요?
이렇게 해서 섞어줄 거예요.
너무 적게 나왔네. 어이구, 씨. 오, 왜 핑크색에 파란색을 넣었냐면요. 핑크색 가루가 없었어요. 아이클레이로 따뜻한 물에 녹인 다음에 그 덩어리 안 빼도 되고 빼도 되고 상관없는데요. 안 빼면 좋겠죠? 제 거 보고 하지 마요. 제 건 그냥 재미로 보세요. 이제 잘 안 묻는 것 같아.
잠시만요.
와우! 우, 잘 흐르네요.
네.
네?
네. 잘 흘러요. 그러니까 이제 반짝이 가루를 더 넣겠어요. 완전 많이 넣을게요. 뭐 바닥에 흘린 건 치우면 되니까 뭐. 그리고 반짝이.